아, 좀 얘기 잘하고 있는데, 아 힘들어. 들어서 얘기 좀 하고 있어라.
네, 여러분 예기치 않게 종료가 됐었는데 지금 다시 재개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 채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다.
그냥 여기서 끝나야 되나?
그래서 들어오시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계속 문제예요. 예, 또 예, 제 옆에서 봤는데 그냥 퍽 꺼졌어요. 예, 방폭됐어요. 올 네이션님, 안녕하세요.
인천스님 안녕하세요.
자, 방금 전에 보시다가 방폭돼서 예, 못 보신 분들 지금 다시 킨 거 좀 들어오시면 바로 강의 이어가고, 그 다음에 미국 볼링계 얘기 좀 하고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가 계속 그래요.
유튜브가 왜
아, 리베로님, 아까 슈퍼챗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예, 그 구황장구 매니아님 지금 얘기하신 거, 예, 간혹가다 계속 좀 올려주세요. <laughs> 예. 예, 안 그래도 잠깐 쉬고 있어요. 아, 제가 메가리가 없어가지고.
힘없는데 밥맛은 없고 먹고 싶지도 않고 피곤한데 잠은 안 오고.
혹시 뭐 감독님 레슨 방식이나 이런 다른 거 아니면 볼링 기상 궁금하신 분들 아무거나 <laughs> 아무 질문 괜찮으시니까 네, 채팅 좀 올려주세요.
저 아까 강의하다가 중간에 끊어져 가지고 그거 좀 마무리 짓게요. 마무리 짓고 나서 에휴 끝나는데 그냥 자자 하고 이제 안 들어오시면은 영상, 어차피 영상 안 들어오니까 제가 연결해 볼게요 그냥. 예, 연결해서 할게요. 와, 진짜 힘없다. 와. 자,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여러분들 이때 아까 이제 요 방폭대기 요 일부에서 연결되는 거 말씀 계속 드릴게요. 리베로님 듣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 4에서 5가 됐을 때, 4에서 5가 됐을 때 이미 4에서 내가 진입할 각도는 80% 이상은 정해진 거예요. 아, 아직 갇혀 계신다고? 그거 방종도 못해 내가. 그 전 저거를.
그렇죠. 그 같이 있어가지고
채팅 아직 하고 있으면 거기다 채팅 좀 쳐줘. 안 되지. 빼글빼글 돌기만 하지.
예, 안 들어와 돌기만.
응. 아이고 진짜. 아, 또 찾아 들어오시나 보다. 응. 자, 무슨 얘기냐면 스윙이 진입할 때도 어차피 sliding and stop and swing이잖아요. 그죠? 아, 다시 들어오셨어요. 아유, 예. 알리라버님 오셨네요. 자, 그럼 계속 할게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그래서 개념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제가 뒤에서 해야 된다, 뒤에서 해야 된다가 뭐냐면, 자, 예를 들면 자, 창 던지기로 다시 비유를 할게요. 창 던지기. 자, 야, 너는 옆에서 라이브로 보면 더 좋겠다. 어? 세진아. 자, 창 던지기 할게요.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 물론 앞에도 중요해요. 앞에도 중요한데 당구로 치면 짝대기가 이렇게 맞춰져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방향이 맞춰져 있잖아요. 그지? 근데 여기서 잘못 들어와서 여기 와서 맞춰서 칠 수는 없잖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또는 여기서 이렇게 와서 앞에 와서 이렇게 맞출 수는 없단 말이에요. 창 던지기로 치면 내가 절로 던져야 돼. 그러면 이미 여기서 진입할 때 방향이 맞춰진 거예요. 그죠? 그죠?
여기서부터 이미 여기서부터 맞춰서 진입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요 앞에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나와서 여기서 맞춰서 던진다. 다트는 괜찮아. 다트는 괜찮은데, 그러면 볼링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을 할 때부터 여기서부터 맞춰서 이미 맞춰서 들어와야지. 예. 와서 앞에 와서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갖다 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희 제자들이 하는 게 뭘 하냐면, 이거는 제가 얘기했죠. 2002년도부터 했었다고. 우리 선수 제자들 그때 학교 학생 선수들, 자, 뭘 하냐. Body align은 이미 처음에 섰을 때 내 공이 가는 BP까지 라인을 그려라. 이거 영상 있었잖아요. 거기 이미 차체가 내 공이 가는 타겟 라인 향해서 레인하고 상관없이 내 공이 굴러가는 라인과 나는 이미 맞춘 거야. 그죠? 그러면 그냥 가서 그냥 똑바로 때려라. 왜? 이미 여기서 맞춰져 있으니까. 그죠? 여기 와서 맞추는 거야. 가끔 벨몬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쳐요. 만약에 딥 인사이드로 가서 쳐야 된다 그러면 머리까지 같이, 그러니까 이사를, 몸 전체가 이사를 가요. 하나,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 가. 하나, 둘, 셋. 그리고 셋에서 넷 들어갈 때부터 타겟 라인으로 맞추고 그 다음에 맞추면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무나 못해요. 예, 걔는 꼬마 때부터 그 짓을 하면서 body align을 어디서부터 맞추냐면 3에서 4 넘어오고 4, 5에서 그때 라인으로 맞추면서 들어오는 걸 할 수 있고, 저도 사실 그거 좀 할 줄 아는데, 자, 그러니까 그거는 따라하지 마시라고. 가능하면 그냥 트로비 하듯이 하세요. 예. 벨몬티 자꾸 따라하지 마시고. 그건 시간 꽤 오래 걸려요. 그래도 최소한 3년에서 4, 5년은 해야 돼. 예. 근데 여러분들은 다 3개월, 뭐 4개월 만에 그걸 다 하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망가지는 거야. 어? 자, 봅시다. 여러분들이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왔어. 자, 이제 넷으로 왔어. 그죠? 넷 왔습니다. 넷 왔어요. 자, 넷 왔죠? 넷 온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이미 여기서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해야 돼. 맞춰졌다. 여기서 마지막에 이렇게 방향으로 찾아 들어간다 생각하면 안 돼. 이때는 여러분들이 눈을 딱 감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전거 뒷바퀴가 있으면 자전거 앞바퀴는 같은 선에 있어야 자전거가 안 넘어지기 때문에, 이때 4는 내가 중심이 다 와 있는 상태잖아. 그럼 내 몸의 중심, 좌우로 봤을 때 몸의 중심을, 앞다리가 중심을 잡아준다고 생각해야 돼. 이렇게 중심을 잡아준다. 어? 이해가? 뭔 말인지? 다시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중심이 이제 넷이 여기 와서 체중이 100% 다 실렸을 때 이제 5는 뭐야? 내 몸의 중심을 이쪽으로 가면 일로 쓰러지고 이렇게 가면 따라간다 그랬잖아. 이때 눈을 감고 내가 자빠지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좌우로 봤을 때 발이 일로 흐르면 일로 쓰러질 것이고 내 중심선을 과도하게 이렇게 대륙횡단해버리면 내 몸 전체가 이쪽으로 따라가니까 라인에서 벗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는 뭐래? 하나, 둘, 셋, 넷 하면 여기서 눈을 딱 감아. 눈을 감고 내 몸만 잡아. 몸만 잡아. 그때 여러분이 좌우로만 봤을 때 좌나 우로 쓰러지지 않고 그냥 눈 감고 그대로 딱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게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때는 내 몸뚱아리만 잡는 거야. 그래서 아까 니네들도 레슨할 때 뭐 했어? 마지막에 뭐만 하라고? 강하게 세게 아니라 밸런스. 그지? 네 몸만 잡아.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었죠. 뭘 하라고 그래요, 제가. 마지막에 4, 5 피니시 할 때 뭐 하라고? 졸라 잘 치는 척 하라고. 국가대표인 척 하라고. PBA인 척 하라고. 그걸 하시면 여러분들의 전후 좌우 균형이 무너지지 않고 여러분들이 의도하는 게 거기서 발현이 되는데, 내가 라인이나 공이나 핀이나 스팟을 따라 들어가게 되면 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죠. 이미 하나 둘 셋 넷 이 상태야. 그러면 눈 감고 땅땅 내 동작만 하면 되는 거야. 퉁퉁 하고 때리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처음에 애초에 내가 잘못 갔으면은 마지막에 맞추려고 이지랄을 하겠지만, 하나 둘 셋 넷 그럼 내가 세진이 때린다. 와서 이미 맞춰졌단 말이야. 여기서 그대로 그냥 눈 감고 땅 하고 치면 되는 거야. 내 몸뚱아리 되는 만큼 그냥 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나중에 이렇게 갖다 맞추려고 하면 안 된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니까 뭘 해봐. 아까 지금 제가 쭉 말씀드렸던 내용, 예, 말씀드렸던 내용, 그 다음에 특히 뭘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볼을 치면서 바로 하시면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집이나 또는 뭐 복도나 이런 데서 뭐 하냐면 그냥 잔발로 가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를 좀 지키고 가시는데 계속 중심 이동하면서 마지막에 4, 5에서 미친 척하고 눈을 감고 내 밸런스만 잡아보세요. 예. 자세가 안 무너지게.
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시는 거 깜빡하신 것 같은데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네. 지금 제가 하는 얘기 이해가 가셨어요? 채팅 좀 쳐줘 보세요. 여러분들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니까. 알릴러브님, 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유, 고맙습니다. 이해는 가세요? 처음부터 눈을 감고 끝까지 가는 그 정도의 레벨이 가려면 쉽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적어도, 아, 이해 가셨어요? 여러분들이 적어도 마지막 4, 5에서 뭐만 하면 돼? 자빠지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단계가 있잖아요. 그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세진이를 때려야 돼. 세진이를 때려야 되는데 내가 얘를 때리려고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맞더라도 나는 밸런스 잡고 둥둥 하고 얘가 안 맞더라도 내 밸런스를 잡아야지. 알릴러브님, 저번에도 원포인트 받았을 때 비슷한 분 받았었는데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어 좋았습니다. 어? 누구지? 알릴러브. 원포인트 이름 깔 수 있습니까? 누군지 내가 알 수 없어서 닉네임만 보면. 원포인트 받고 나서, 아, 근데 이제 내가 늘 아쉬워하는 건, 사실 내가 영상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손흥민 영상, 손흥민이 다큐멘터리 영상, 거기다 내가 뭐라고 써놨냐면, TDK님 안녕하세요. 네. 이거 봐. 늦게 많이 오신다니까 평일에. 손흥민이 다큐에 제가 편집해 놓은 게 하나 있어요. 거기 타이틀이 뭐냐면 사슴 감독이 왜 원포인트 레슨이 아닌 1년에서 평생 제자반 과정을 하려고 하는 이유 뭐 이게 제목이야. 거기서 그 손웅정 씨가 나와서 손흥민이 막 훈련하면서 나옵니다. 손흥민이가 그 훈련만 알 때까지 3년을 했대. 3년 동안. 요새 막 빠르고 급한 세상이라 아, 난 그거 지겨워도 못해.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일에 바라보는 게 에베레스트 산이면, 예, 남들이 10년, 15년 동안 한 거를 내가 3년 안에 만들 수 있다면은 그거는 몇 배를 일찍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보세요. 구력이 지금 뭐 20년, 30년 이런 분도 계실 것이고 15년, 10년, 5년, 3년, 1년 이런 분도 계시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구력이 5년, 10년 되신 분들은 어느새 내가 볼링 친 지 10년 됐네? 어느새 내가, 너도 몇 년 됐냐? 6년?
2017년 시작했으니까 이제 8년 됐네요.
어?
8년.
8년. 그 세진이도 8년을 쳤거든요.
오래됐습니다. 딱 한 번 받았었는데 장기적으로 꾸준히 받고 싶은데 여건이 안 돼요. 너무 아쉽더라고요. 확실히 장기간 레슨을 받아야 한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예, 적어도 저는 볼링에 있어서는 제가 아빠고 제 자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세진이도 지금 구력이 8년이에요. 그러면 한번 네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 8년 동안 치다가 이제 네가 평생 수제자가 된 지 6개월 됐어. 그지? 그러면 그 7년 하고 7년 6개월의 세월이 차라리 그때 제대로 된 올바른 스승님 만나서 네가 한 1, 2년, 2, 3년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 7년 3, 6개월이라는 기간이 그렇게 소비되지 않았을 것 같단 말이야. 그지?
네, 그 맞아요.
그지? 그죠? 그럼 여러분 보세요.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자, 여러분들이 야 그거 뭐 레슨비 들여가면서 배워, 뭐 그냥 잘 치는 사람한테 좀 주워 들으면서 배우면 되지 라든지, 아 근데 나는 여유가 안 돼. 그 다 솔직히 핑계라고 생각해요. 저 진짜 이렇게 좀 되게 빡빡하게 살 때도 저는 택견 평생회원을 끊었어요. 우리 와이프도 대단하죠. 나는 택견을 평생 하고 싶어. 난 너무 이거를 하고 싶어. 우리나라 진짜 고유무술을 하고 싶어. 제가 격투기 원체 좋아하고 또 많이 했으니까. 그랬을 때 그 대한택견협회 평생회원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지금 평생 수제자만 만든 것도 거기서 힌트를 얻은 거고. 평생 갈고 닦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제 아들 5살 때 같이 했어요. 너도 이걸 평생 하거라. 예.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렇게 다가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금방 가요, 시간이. 근데 내가 예를 들어 3년이다, 2년이다, 3년을 어떻게 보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평생을 좌우하는 거예요, 그게. 근데 쓰잘데기 없이 먹고 쓰고 다 쓰고 그 다음에 그 쓰잘데기 없이 볼만 디립다 사대요. 어? 볼만 디립다 산다고요. 레슨비가 아깝다면서 볼은 디립다 사대요.
쿨 안녕하세요.
골프도님 안녕하세요. 우리 오래된 볼러들 아시죠? 신형 볼만 나오면 사는 사람도 있어요. 예. 한 달에 평균 1개에서 2개, 많이 사는 사람은 3개, 4개 사는 사람도 있고, 요새 볼러들은 그렇게 아니야, 골수 분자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그 볼값만 가지고도 레슨비 충분히 냅니다. 예. 20몇, 27, 8만 원, 30몇만 원 막. 그러니까 참 답답한 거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맨날 운전은 졸라 못하면서 차만 디립다 산다고. 차는 막 차고에 가면 포르쉐 막 람보르기니 막. <laughs> 중고품 20년째.
근데 운전은 잘 못해. 그러면 그 차 살 돈 가지고 driving school에 BMW driving school 가서 진짜 1년 반 레슨 받았으면 카레이서 된다. 그냥 아반떼 가지고 포르쉐 딴다니까. <laughs> 근데 그런 실력이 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포르쉐가 주어진다면 그때 가서 볼이 볼값을 하는 거예요. 예. 차가 차값을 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다시 또 딴 데로 샜는데, 자, 그럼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지키면서 하시고, 근데 마지막 피니시가 됐을 때 나의 척추 각도, 나의 허벅지 각도, 그 다음에 뒷발 trail leg를 어떻게 해야지 내가 몸이 틀어지지 않고 하는 것들을 지키시고, 측면에서 봤을 때 발가락 끝, 무릎 끝, 모가지, 목젖, 얘가 수직선상에 그 세 점이 같이 놓이게 되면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은 땅에 딱 박혀있는 제로 상태가 되는 거예요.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쏟아지지 않고 거기서 좀 높건 낮건. 아시겠어요? 그리고 아까 뭐라 그랬죠? 적어도 4, 5에서 눈 감고 내가 균형만 잡는 거예요. 세게 할 필요 없어요. 슬로우로 천천히 하면서 느낌을 받는 거야. 하늘보기님, 강습 문의는 어디서 할 수 있나요? 아, 예. 강습은요, 카카오톡에 아이디를 제 사슴 감독이니까 Deer Coach. 예, 그리고 제 그 영상들마다 그게 다 써 있어요. 썸네일에도 써 있고, 그 다음에 그 영상들 보면 설명 있잖아요. 더보기 누르시면 그 영상 설명 나오는데 보면 항상 써 있거든요. 카카오톡으로 DEERCOACH, Deer Coach, 사슴감독. 네. 글로 카톡을 주시면 제가 레슨 안내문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1시간 넘게 통화하고 같이 갈 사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갑시다, 사부제자로 이렇게 하든지, 가까운데 그 뭐 프로님도 한번 찾아보세요 라든지. <laughs> 알리러브님, 오늘 질문에 잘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라이브나 레슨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찾아뵐게요. 수고하세요 감독님. 아, 예, 들어가세요. 빨리 주무세요. 예, Deer Coach인데 deer하고 코치가 이게 중간에 띄면 안 돼요. 붙여야 돼요. DER 하고 띄지 말고 바로 COACH로 여기 지금 채팅 올라와 있죠. 구왕자문 매니저 다시 올려주세요. 글씨가 다 붙어 있어야 돼요. 그 blank가 중간에 있으면 안 돼. 자, 4, 5에서 눈 감고, 자, 지금 아마 해보시면 처음에 불안하지, 무섭지, 그죠? 무섭죠? 해본 적이 없잖아. 해보세요. 아, 예, 낮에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영으로 치면 제가 이런 비유 많이 했죠. 물에 아직 잘 뜨지도 못하는데 접영할 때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접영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에는 제가 못 가르쳐 드려요. 제일 답답한 게 그거예요. 아직 한 살짜리가 할아버지들 드시는 홍어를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러시면 안 되고, 그래서 기간을 조금 레슨 안내문에 뭐라고 써 있냐면 <clears throat> 적어도 제가 육성시킬 수 있게 여러분들의 사정이 되는 한 최대한의 시간을 확보해 주십시오. 그리고 간보지 마시고 믿으면 무조건 올인해 주십시오. 애초에 시작을 하지 말던지 하려면은 제대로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드려요. 실제로 제가 레슨비를 돈을 많이 벌려면은 그 많이 오는 문의들 다 받아서 원포인트 그냥 다 하면 돼요. 하루에 10개, 15개를 그냥 원포인트 때리면 돼요. 그러면 저는 돈을 많이 벌 거예요. 병신같이 그 짓을 못 해가지고. 근데 저는 못해요, 성격상. 그리고 정이 안 가는 제자 못 가르쳐요. 예의가 없다거나, 예, 인성이 좀 삐딱하거나 그러면 제가 못 가르쳐요. 정이 안 가요. 얼굴에 딱 나와요. 아, 이씨, 뭐야 이거. 그러니까 다음부터 오지 마. 이렇게 돼요. 그래서 못 가르쳐요. 대신에 인성이 올바르고, 예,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고, 예, 말하고 행동이 다르지 않고 그러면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가르쳐요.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맞냐 틀리냐.
네, 맞죠.
그래서 적어도 제자들이 저한테 꼼짝 못하는 게 제가 무서워서 싸움 잘해서 그게 아니에요. 저는 말하고 행동이 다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정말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제자들이 선생으로서 그 위신이 딱 서 있어요. 그지?
좀 많이 배우기도 하고, 그렇죠. 많이 배우기도 하고 쉽게 설명해 주시고, 여러분도 뭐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르치는 열정이 넘치시잖아요. 그래서 직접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감독님 얼마나 열정적이신지.
이게 웃기는 얘기인데 지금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얼마 전에 6개월 과정을 신청을 한다고 했다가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레슨비를 딱 들어와야지 예약이 이제 접수가 마감 딱 되니까 했는데 그 친구가 그때 12시 15분인가 됐어. 그래서 은행이 지금 안 돼서 은행 시간 끝나면은 이제 레슨비 보내겠다. 레슨비가 딱 입금이 돼야지 예약이 완료가 되거든.
<laughs> 아, 광장님 이런 식으로 모함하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4시인가 톡이 왔어. 그더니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부담이 되고 그 다음에 감독님의 열정을 본인이 못 따라갈 것 같아서 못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laughs> 내 열정을 못 따라갈 것 같다고. <laughs> 나 지금 저 사실 좀 웃겼는데. <laughs> 열정 없는 선생이 더 더러운 거 아니야? <laughs> 됐죠, 여러분? 자, 요거 질문 한번 할게요. <clears throat> 목소리도 갈라지네. 자, 5스텝 경우에 하나 천천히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들어갈 때 눈 감고 해보실 거죠, 여러분? 해보세요. 별거 아니에요. 예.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계속 해보다 보면 몸이 내 균형을 잡는다는 걸 알아요. 이거를 몇 쪽 들어가라, 뭐 인스텝 해라 이런 개념이 아니라 넷, 다섯 딱 균형이 딱 잡힌 상태를 몸이 세포들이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내가 머리통으로 그걸 찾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해라, 뭐 몇 쪽 빠지고 몇 쪽. 그렇죠, 그렇죠. 예. 굉장히 중요한 훈련이고 이걸 저는 2002년도부터 선수들한테 가르쳤어요. 예, 해보세요. 그럼 나중에 눈 감고 투구도 할 수 있어요. 예. 하나, 그 했어. 우리 아까 제가 영상 올리지 않았나? 우리 제자들은 실제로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 감고 그냥 내 샷만 하는 거야. 저기다 갖다 꽂아야지가 아니라 그냥 그 상태에서는 내 샷만 하는 거예요. 내 몸뚱아리만 잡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body align을 미리 잡아놨기 때문에 이미 총을 맞춰놓은 상태라 땅 하고 쏘기만 하면 돼. 여기 와서 이렇게 쏘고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이미 맞춰놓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땅 하고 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마지막에 여기 저기 토끼가 절로 갔네. 하나, 둘, 셋, 넷 눈 감고 땅 쏘기만 하면 되는데 일로 쏘고 일로 쏘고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됐죠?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미국 얘기 좀 해볼게요. 자, 일단은 아까 저도 이제 인스타에서 저는 되려 외국 사람들이 저한테 DM 많이 온다 그랬잖아요. 예. 한국보다 <laughs> 외국에서 더 많이 쳐줘가지고. 그래서 옛날에 제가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그 미국 친구가 어디에 사는데 캐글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가는데 운전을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운전을 몇 시간? 48시간? 36시간인가? 48시간을 운전을 해서 간대. 케글 트레이닝 센터를. 그래서 one day 레슨을 하는데 아까 너한테 얘기 들었지만 그 4시간짜리 저는 보통 길게 하면 4시간 하거든요. 보통 짧으면 2시간 반에서 3시간에서 아니면 길면 4시간 5시간 할 때도 있는데 통상 2시간 반에서 3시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날 뭔가 더 땡겨야 되면 더 오래 하고 시계 자체를 시간을 안 정해 놓으니까. 자, 근데 이제 바보 같은 사람들이 시간 따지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이제 유명한 이제 코치들 중에 뭐 이제 PT 받듯이 그렇게 한대요. 1시간인데 50분 딱 가르쳐 주고 끝. 그래서 전 그 짓을 못 한다고요. 내가 만족해야지 끝내요. 자, 근데 one day 레슨 하는데 하루에 4시간을 가르치는 게 one day.